주렁주렁.
나무늘보야. 나무늘보처럼 해봐, 하윤이 행동. 나무늘보처럼. <laughs> 카피바라. 라끈라끈. 꽉. <laughs>
보기만 해야 돼?
아니야, 아니야, 먹어, 먹어, 먹어. 이런 거 아빠가 이렇게 하면은 하나도 안 아파. 시훈아, 하나도 안 아파. 알았어. 근데 얼마 안 들어서 많이 주려면 조금씩 여러 개, 여러 번 주면. 하윤아, 쏟아지지 않게.
가까이 가서.
너 왜 이렇게 무서워해? 안 무서워. 하윤아, 사람 공격하는 거. 같이 먹어. 그러니까 용감해졌지, 형아됐지.
아, 얼굴을 좀 찍고 싶은데.
이름을 봐봐. 아, 얘 발 보고 있는 거 봐. 문 열어놓고 있으면 안 돼. 탈출해. 넓게 펴줘야 돼, 하나. 그래야 애들이 보고 와. 시윤아, 일로 와. 자, 떨어뜨리지 마. 이런 들고 가만히 뻗고 있으면 와.
맞다.
이렇게 쫙 펴, 내 손을.
우와, 세 마리.
아, 쫙 펴, 괜찮아. 안 아파. 하나도 안 아파.
하윤아, 느낌이 어때?
아, 이게 손 깜짝 놀라지 마.
<laughs> 저 색깔 너무 이쁘다. <laughs> 아빠한테 나왔어. 내 말이야. 야, 왜 뺏어가? 하윤아, 도망가고 얘네는 그러면. 가만. 대왕 거북이. 만져봐, 하윤아.
여기 가도 돼.
안 돼, 안 돼. 와, 열대 이쁘다.
괜찮아. 집에 갈 거야? 어이, 무서워. 알았어, 안아줄게. 아까 무잖아. 봐봐. 아무렇지도 않지?
우와, 잘했어. 열어봐. 됐다. 나오네. 엄청 크게 올라온다.
자, 시윤이 뭔지 열어봐. 자, 시윤이. 자, 뭐가 나왔을까? 오, 띠부띠부실.
나 그거.
오, 띠부띠부실.
누구야?
자, 제가 뽑은 겁니다. 이런. <laughs>
하인아, 길 찾아서 막 저 위에까지 올라가 봐.
<laughs>
주렁이서 완벽하게 할 수 있다. 손. 은희는 제일 먼저 손 들어서 무대에 올라와서 보여줄 수 있어요?